올봄 괴물 산불이 발생했던 의성에서 또다시 방화로 추정되는 산불이 잇따라 주민들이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지난 십구일 오전 열한 시와 이십일 낮 열두 시쯤 의성군 장국리 한 야산에서 연이틀 발생한 불로 임야 육백 제곱미터가 불에 탔습니다. 산불 진화에 투입된 소방 인력은 이백사십여 명, 진화 헬기도 스물다섯 대나 동원됐습니다. 그런데 산불 원인이 논두렁 소각 등이 아닌 방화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경찰과 의성군에 따르면 인근 주민 사십 대 A씨가 야산에 불을 지른 것으로 보이는 모습이 화재 발생 지점 인근의 씨씨티비에 포착됐습니다. 해당 씨씨티비에는 A씨가 불이 난 지점에 머물다가 자리를 뜬 뒤 곧바로 연기가 올라오는 모습이 촬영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A씨는 현재 경찰에 체포된 상태입니다. 이 같은 소식이 전해지자 주민들은 지난 삼월 의성 산불로 아직도 집으로 돌아가지 못하는 사람이 있는데 산에 불을 지르는 게 제정신이냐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동해안을 중심으로 건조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최근 강원도 양양과 인제에서 산불이 발생하는 등 산불 위험이 고조되고 있는데요. 메마른 날씨에 강풍까지 불어 작은 불씨가 대형 산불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경찰은 야산에 불을 지른 혐의로 A씨를 붙잡아 범행 동기와 방법 등을 조사한 뒤 빠른 시일 내에 송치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